자, 전체 집합 U는 오십 이하의 자연수, 그놈의 부분집합 에이케이. 자, X가 원소인데 어떤 X? 자, 요 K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표현이 뭐? K로 나눈 몫이 N, 나머지가 이, 요런 의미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 집합은 원소가 X인데 어떤 X? 요 K로 나눈 나머지가 이인 놈 이 말입니다. 자, 나머지가 이인 놈들. 자, 이놈도 배수의 집합하고 같은 형태입니다. 자, 만약에 배수의 집합이면 에이 삼은 삼씩 커나가면 되는 거지. 근데 자, 요것처럼 그럼 여기에 삼이 적혀가 있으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 이인 놈이지. 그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인 놈은 처음에 이, 그 다음에 또 삼씩 커나가는 오, 팔 요래 나가면 되고, 알지? 그럼 결국 자, 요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놈은 삼의 배수에서 다음을 일을 뺀 놈으로 생각하면 되지. 알겠습니까? 삼의 배수에서 일을 뺀 놈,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배수의 집합처럼 똑같이 생각하면 된다 이랬습니다. 자, 이놈 교집합 이놈대가 있는데 안과 밖이 다르니까 분배 법칙을 써버립시다. 그럼 에이 삼, 그 다음에 교집합에 에이 사, 그 다음 합집합 에이 삼에, 그 다음에 교집합 에이 육. 자, 교집합이니까 최소공배수 에이 십이 요래 쓸 수 있고, 자, 삼의 배수와 육의 배수 교집합은 자, 육의 배수가 다 겹치는 겁니다. 다시 요 두 놈을 합집합을 한 겁니다. 맞습니까? 음. 자, 합집합을 하니까 십이의 배수와 그 다음에 육의 배수 합집합. 그럼 이놈은 에이 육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럼 구하라는 거는 이놈 원소의 개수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주어진 집합, 어, 조, 어, 정의에 의해서 여기에 육이 적히가 있으니까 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인놈 요 말입니다. 자, 육으로 나눈 나머지가 인놈 에이 육 고집합의 원소는 처음에 이 맞습니까? 그 다음에 육씩 커나가면 되는 거지. 그 다음 육 대가 팔, 육 대가 십사 요런 놈들 이 말입니다. 오십 이하 그게 몇 개고 이 말인 거지. 알겠지? 그럼 쭉 살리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오십 이하니까 한번 끝까지 갑시다. 자, 육십 대에 나간다 그랬습니다. 이십, 이십육, 그 다음에 삼십이, 그 다음에 삼십팔, 그 다음에 뭐 돼? 사십삼입니까? 그 다음에 육 다음엔 오십, 오십육의 배수가 뭐 잘못됐어 이거?
칠, 사십육, 팔, 사십팔. 육의 배수가 아니고 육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인 거니까 자, 오십 요 놈까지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가 잘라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아홉 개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나머지가 뭐인 놈? 이놈도 뭐 육의 배수, 배수의 집합처럼 똑같이 생각해도 됩니다 하는 겁니다.